많은 분들이 아약스 선수에 대해 묻습니다. 우리가 알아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. 이 스쿼드는 서버에서 가장 좋은 아약스 스쿼드입니다. 선수 리뷰도 금카로 진행했었는데 리뷰를 보고 은카를 샀다 후회할 수 있으니 제가 직접 아약스 은카 팀을 짜보려고요. 기존 선수를 정리하면서 영입하는 거라 오늘은 밀란 캐미 받는 세이도로프 맛좀 볼게요. 이미 금카 스탯을 보고 오니 스탯이 존나 맛없다고요? 그래도 좋은 슛 스탯도 보유 중이고 120이 넘는 드볼민벨도 보여줍니다. 대신 속도가 아쉬워서 퍼터가 맛없을지도. 은카로 다시 만난 세이더루프. 퍼터 쭉 달려주다. 제또에이 헌터. 은카의 스피드함은 은카로 만날 수 없어요. 은카는 양발 같은 왼발을 보여줬는데. 제토리. 은카도 왼발은 써줄 만해요. 천천히 패스를 돌리다. 레이더로프한테 패스 연결 후, 제토리. 이 정도면 왼발 인정. 레이카르트가 사이드를 열어주고. 롤브 롤브 체감은 금카처럼 부드러운 편이고 박스 안에서도 롤브 중앙으로 패스 후 마무리 허터 깔끔하게 디디로 마무리 세이드로프 은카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금카와 달리 스피드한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퍼터 없이 사이드에서 쓴다면 답답할 것 같아요. 대신 금카와 달리 좋은 점이 있다면, 금카는 너무 빨라서 무지성으로 달리다 보면 고립되는데, 은카는 무지성으로 달려도 주변에 패스할 사람이 있더라. 중거리나 감차는 상당히 괜찮았지만, BP가 많다면 동일 급여인 펀세이도로프를 사는 게 좋을 듯.